오늘 아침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 말씀은 시편 백오 편 십이 절로 이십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시편 백오 편 십이 절로 이십삼 절까지의 말씀을 봉독하겠습니다. 그때에 그들의 사람 수가 적어 그 땅에 나그네가 되었고, 이 족속에게서 저 족속에게로, 이 나라에서 다른 민족에게로 떠돌아다녔도다. 그러나 그는 사람이 그들을 억압하는 것을 용납하지 아니하시고 그들로 말미암아 왕들을 꾸짖어 이르시기를, 나의 기름 부은 자를 손대지 말며 나의 선지자들을 해하지 말라 하셨도다. 그가 또 그 땅에 기근이 들게 하사 그들이 의지하고 있는 양식을 다 끊으셨도다. 그가 한 사람을 앞서 보내셨으며 요셉이 종으로 팔렸도다. 그의 발은 착고를 차고 그의 몸은 쇠사슬에 매였으니 곧 여호와의 말씀이 응할 때까지라. 그의 말씀이 그를 단련하였도다. 왕이 사람을 보내어 그를 석방하며 뭇 백성의 통치자가 그를 자유롭게 하였도다. 그를 그의 집의 주관자로 삼아 그의 모든 소유를 관리하게 하고 그의 뜻대로 모든 신하를 다스리며 그의 지혜로 장로들을 교훈하게 하였도다. 이에 이스라엘이 애굽에 들어가며 야곱이 함의 땅에 나그네가 되었도다. 아멘. 자, 어제 말씀에 이어서 오늘 시편 백오 편 또 십이 절로 이십삼 절까지의 말씀을 읽었습니다. 자, 내일까지 백오 편이 계속 이어질 겁니다. 백오 편 바로 사십오 절까지 이어지는 이 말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의 역사 중에서도 출애굽에서부터 또 가나안 땅에 정착할 때까지의 그 역사들을 회고하면서 그 옛날 조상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맺으셨던 그 약속을 영원히 변함없이 영원한 언약으로 지키시는 그 하나님을 기억하면서 하나님께 드리는 감사 찬양시라고 어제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어제 말씀의 이제 마지막 부분에서 하나님께서 아브라함과 이삭과 그 야곱과의 그 언약을 천대에 걸쳐서 그 약속을 기억하신다라고 하면서 바로 그 약속은 가나안 땅을 그들의 소유로 하나님께서 허락해 주셨다라고 하는 말씀으로 어제 십일 절의 말씀이 끝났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그 다음 이어지는 오늘 본문의 말씀의 십이 절 말씀을 보시면, 그때에 그들의 사람 수가 적어 그 땅에 나그네가 되었고. 자, 여기서 그때에라고 하는 말이 나오는데 이 그때라고 하는 것은 바로 그 앞에서 우리가 어제 보았던 말씀에 아브라함과 이삭과 또 야곱과 하나님께서 약속, 언약을 맺으셨습니다. 자, 이렇게 아브라함, 이삭, 야곱에게 맺으셨던 그 언약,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약속하셔서 그들이 이제 가나안 땅에서 살게 될 그때 그들의 사람 수가 적었다.
그 당시만 하더라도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너의 자손들이 하늘의 별과 같이 바다의 모래와 같이 많을 것이다 라고 했지만, 여전히 아브라함에게 있어서는 그의 독자는 사라를 통해서 이삭 한 사람밖에 낳은 게 없습니다. 또 이삭도 그가 낳은 것은 에서와 야곱 둘밖에 낳은 게 없습니다. 야곱이 와서야 이제 야곱에게 열두 아들들이 또 태어나긴 합니다만, 그렇게 해봐야 야곱이 온 가족들과 함께 애굽으로 내려갈 때 그 숫자가 칠십 명에 불과했습니다. 자, 그렇게 따져보면 아브라함은 이삭 하나 낳았고, 물론 하갈을 통해서 이스마엘을 낳았지만 하나님께서 약속은 사라를 통해서 낳은 이삭이라고 말씀하셨기 때문에 아브라함은 한 사람 이삭 아들 하나 낳았고, 이삭은 에서와 야곱 두 아들 낳은 게 고작이고, 야곱은 열두 아들 낳은 것이 이제 고작이니까, 여기 지금 말씀처럼 그때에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이 살던 그 시대에는 그들의 사람 수가 적었다라고 하는 것이 옳은 얘기입니다. 자, 그래서 그 적은 숫자가 가나안 땅에 살아갈 때에 그 땅에 나그네가 되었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이것은 아브라함이 했던 말이고 또 야곱도 했던 말입니다. 그들은 그들 자신을 나그네처럼 여겼던 겁니다. 그도 그럴 것이 아브라함은 저 어, 우리가 바벨론 땅으로 알고 있는 저 갈대아 우르, 우르라고 하는 그 지역에서 하나님의 말씀 받아서 약속하신 하나님 지시하신 땅으로 왔기 때문에 이 가나안까지 찾아온 겁니다. 먼 길을 왔습니다. 그러니 본향을 떠나서 정처 없이 떠돌아다니는 사람 같은 그런 삶을 살아야 했던 것입니다. 자, 그래서 아브라함도 창세기 이십삼 장 사 절 말씀에 보면 아브라함이 이렇게 얘기합니다. 나는 당신들 중에 나그네요 거류하는 자이니 당신들 중에서 내게 매장할 소유지를 주어 내가 나의 죽은 자를 내 앞에서 내어다가 장사하게 하시오. 이런 말씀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아브라함의 아내 사라가 죽게 되자 그 당시에 그 아브라함이 살던 곳이 그 가나안 족속 중에 헷 족속인데, 그 헷 족속의 사람들에게 당신들에게서 내가 땅을 좀 사서 내 아내가 죽어서 내 아내를 장사하는 매장지로 삼고자 하니 나에게 당신들의 그 땅을 좀 내주시오. 내가 값을 지불하고 그 땅을 사겠소 라고 얘기하면서 그때 아브라함이 자기 자신을 이 헷 족속 사람들에게 말할 때 나는 당신들 중에 있는 나그네입니다. 나그네라고 하는 말을 아브라함이 자기 자신을 지칭하면서 이렇게 말하였던 겁니다. 자, 야곱도 마찬가지입니다. 창세기 사십칠 장 구 절 말씀에 보면 야곱이 이제 그의 아들 요셉이 애굽의 총리가 되어 있다 하는 얘기를 듣고 이 요셉의 초대를 받아서 모든 식구들이 가뭄을 피해서 이제 애굽 땅에 내려왔을 때 이 야곱이 그 당시에 이 애굽의 바로 왕을 만나게 되는 장면에서 바로 왕이 야곱에게 당신의 나이가 어떻게 되느냐, 연세가 어떻게 되느냐 묻자 그때 야곱이 대답했던 말이 이런 말씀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야곱이 바로에게 아뢰되 내 나그네 길의 세월이 백삼십 년이니이다. 내 나이가 얼마 못되니 우리 조상의 나그네 길에 연조에 미치지 못하나 험악한 세월을 보내었나이다. 야곱은 자기 자신의 인생에 대해서 내 나그네 길의 세월이라고 말하고 자기 조상들에 대한 얘기를 하면서도 우리 조상의 나그네 길의 연조에 미치지 못한다. 그래서 자기 조상들의 삶도 또 자기 자신의 삶도 나그네 길의 세월이었고 그 세월은 참 험악한 세월이었다. 야곱도 그렇게 창세기 사십칠 장 구 절에 기록된 말씀에 보면 자기 자신을 또 자기 조상들에 대한 삶을 나그네 삶이다 라고 이렇게 표현하고 있는 겁니다. 자, 그래서 오늘 시편 백오 편에 이 시편의 기록자가 이렇게 말하는 겁니다. 자기 조상들의 그 지난 역사들을 회고하면서 그들이 그때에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과 하나님께서 언약을 맺으시면서 그들이 가나안 땅에 와서 살아갈 때 그 사람 숫자가 적었고 그들은 그 땅의 주인이 아닌 나그네 삶을 살아야 했다는 겁니다. 그래서 그 다음 이어지는 십삼 절에 보니까 이 족속에게서 저 족속에게로, 이 나라에서 다른 민족에게로 떠돌아다녔다라고 말씀합니다. 그래서 아브라함도 저 애굽까지 내려갔다가 저 블레셋 땅이었던 그 아비멜렉의 그랄 땅으로도 또 가기도 하고 이러면서 정처 없이 나그네 길의 세월로 여기 십삼 절 마지막 절처럼 떠돌아다녔도다. 떠돌아다니는 나그네 삶이었다는 겁니다. 자, 그래서 그 다음에 이어지는 십사 절에 보니까 그러나 그는 사람이 그들을 억압하는 것을 용납하지 아니하시고 그들로 말미암아 왕들을 꾸짖어 이르시기를 나의 기름 부은 자를 손대지 말며 나의 선지자들을 해하지 말라 하셨도다. 비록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이 나그네 세월을 보내었지만 그러나 그 나그네 같은 인생으로 이 족속에서 저 족속에게로 또 이 나라에서 다른 민족에게로 떠돌아다니는 그런 신세였지만 항상 하나님께서 아브라함, 이삭, 야곱과 함께 하셔서 결코 하나님이 이 아브라함, 이삭, 야곱의 그 인생 속에 다른 사람들이 그들을 억압하지 못하도록 그걸 용납하지 않으셨고, 또 더러 왕들이 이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의 삶을 해하게 할 때는 하나님이 그들을, 그 왕들을 꾸짖어서 내가 기름 부어 세운 사람들을 손대지 말라, 나의 선지자를 해하지 말라, 그러면서 하나님께서 엄중하게 경고하시면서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을 지켜주셨다라고 하는 말씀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비록 떠돌아다니는 나그네 신세였지만 하나님은 그 나그네 같은 아브라함, 이삭, 야곱의 인생 여정에 늘 그들과 함께 동행하셨음을 말씀하는 겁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창세기를 읽다 보게 되면 아브라함이 그 흉년이 들어서 그가 저 애굽 땅까지 내려가는 과정에 그랄 땅에 지나가게 되고 애굽 땅에까지 내려가게 되고, 자, 그럴 때마다 아브라함이 자기 아내 사라가 참 아름답고 그래서 그 땅의 사람들이 이 사라로 말미암아 자기를 죽일까 봐 자기 아내에게 당신이 나의 누이라고 하시오라고 하면서, 그러면서 이 그랄 땅의 그랄 왕 아비멜렉이 또 애굽의 바로가 이 사라를 취하려고 할 때에 하나님께서 그것을 막으시고, 그러면서 이 아브라함을 하나님의 선지자로 여기면서 그들을 보호해 주신 이야기를 우리가 잘 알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여기서 우리는 이 십오 절의 말씀에서 이 시편 기록자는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을 하나님께서 어떻게 여기셨냐 하면 나의 기름 부은 자라고 말씀하고 있고 나의 선지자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처럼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을 하나님은 기름 부으심을 받은 자, 기름 부으셔서 그들을 택하여 주셨다는 겁니다. 자, 그들을 택하여 주시고 그들을 하나님의 말씀을 대언하는 그 대언자, 선지자로 그들을 세우셨다라고 하는 말씀으로 하나님께서 그들과 늘 함께 하시며 그들에게 하나님의 영을 부어주시고 언제나 그들이 가는 그 길마다 비록 나그네 같은 그러한 삶이어도 하나님이 그들을 지켜주셨다는 것을 회상하면서 이 이야기를 통해서 하나님을 찬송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자, 그 다음 이어지는 말씀도 이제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의 이야기, 그들의 그 삶의 이야기들을 계속 이어서 말씀합니다. 십육 절에 보니까 그가 또 그 땅에 기근이 들게 하사 그들이 의지하고 있는 양식을 다 끊으셨도다. 자, 여기서 앞에 있는 그가 또 그 땅에, 그가는 하나님이 그 땅에 기근이 들게 하셔서 이 가나안 땅에도 기근이 들게 함으로 말미암아 이제 그 야곱의 시대에 그 양식이 다 떨어지게 됐습니다. 그래서 그들이 의지하고 있는 양식을 다 끊으셨도다.
야곱과 그 온 가족들이 의지했던 그 양식, 그 양식으로 하루하루를 살아가는 것인데 가뭄 때문에 먹을 양식이 다 떨어지면서 그들이 의지했던 양식이 다 끊어졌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그들이 양식을 얻기 위해서 애굽으로 내려가야 되는 그런 이야기를 우리가 성경 창세기에서 잘 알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그러한 일이 있기 전에 하나님께서 미리 먼저 한 사람을 애굽에 앞서 보내셨다. 그 사람이 바로 요셉인데, 하물며 그 요셉이 애굽에 내려가는 것이 다름 아닌 형들의 미움을 받아서 종으로 팔려가는 신세가 되었다는 겁니다. 자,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요셉이 애굽에 팔려갈 당시에는 흉년이 들지 않았습니다. 가뭄이 있었던 게 아닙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요셉을 애굽으로 종으로 팔려가게 하시는 이 모든 과정이 하나님께서 이 요셉을 앞서 보내신 것이다 라고 이 시편 백오 편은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땅에 기근이 들어서 그들의 양식이 다 끊어지게 될 그때를 하나님께서 앞서 다 준비하시려고 한참 전에 바로 이 요셉을 애굽 땅에 보냈는데, 그냥 보낼 수 없어 형들의 미움을 받아 그가 종으로 팔려가게 되는 신세로 바로 이 요셉도 나그네 같이 그렇게 종으로 팔려가 애굽에 살게 되어지는 과정을 이야기하는 겁니다. 자, 그래서 이 십팔 절 말씀에 보면 바로 이 요셉이 애굽의 종으로 팔려갔을 때 우리가 창세기 이야기에서 보는 것처럼 보디발의 집에 팔려가게 되고, 그 보디발의 집에서 이 성실하고 신실한 요셉이 인정받아서 가정 총무로 일하게 되다가 보디발의 아내, 아내가 이 요셉을 유혹하다가 요셉이 그 유혹에 빠지지 아니하고 거절하는 과정 속에서 그가 이제 모함을 받아서 감옥에 갇히게 되는, 그래서 그 감옥에 갇혔던 이야기를 오늘 성경 십팔 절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그의 발은 착고를 차고 그의 몸은 쇠사슬에 매였으니. 하나님께서 이 요셉이 참 고난 많이 당하게 했습니다. 형들의 미움을 받아서 이, 이 애굽 땅으로 종으로 팔려가는 것도 참 억울하고 분통한 일인데, 그런데 그, 어, 종으로 팔려간 보디발의 집에서 그래도 간신히 아주 성실하고 진실되게 함으로 가정 총무까지 되었던 이 요셉이 한순간에 또 감옥에 갇히게 되는 그런 처량한 신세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 십팔 절의 말씀에 죄인들에 대해서 이 그 당시에 애굽 사람들이 처했던, 취했던 그런 것들을 그 발에 착고를 채우고 몸에는 쇠사슬로 묶어서 그 죄인들을 억압했던 이야기를 이렇게 써놓고 있는 겁니다. 하지만 십구 절의 말씀에 보면 이런 요셉의 이 고난도 하나님께서 정하신 그때까지, 하나님이 때를 기다리셔서 여호와의 말씀이 응할 때까지라, 하나님의 말씀이 요셉을 통해서 다 이루어질 그때까지 요셉은 고난 중에 더 깊이 하나님을 바라보는 그런 시간들을 갖게 되었음을 말씀하는 겁니다. 그래서 십구 절 마지막에 보면 그의 말씀이 그를 단련하였도다. 그의 말씀이 그를 단련하였도다. 오늘 우리가 이 십이 절로 이십삼 절의 말씀을 읽으면서 마음 가운데 이 십구 절의 마지막 부분의 말씀을 마음 깊이 묵상해야겠습니다. 그의 말씀이 그를 단련하였도다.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 인생길에 항상 등불이 됩니다. 그러나 더러 시편에 말씀한 것처럼 고난당하는 것이 내게 유익이다. 고난을 당함으로 말미암아 내가 주의 율례, 주의 말씀을 배우게 되었다 라고 하는 고백처럼 여기 지금 이 요셉에 대한 이야기를 하면서 이 시편은 그의 말씀이, 즉 하나님의 말씀이 그를, 요셉을 단련하였다 라고 말씀하는 겁니다. 이처럼 하나님께서 그 땅에 양식을 다 끊어 가뭄으로 말미암아 이제 이 야곱의 아들들이 애굽의 양식을 구하러 갈 때 이미 하나님께서는 그거보다 훨씬 전에 형들의 미움을 받아 종으로 팔려간 요셉을 그곳에서 고난당하게 만드는 과정 속에서, 그 많은 고난 속에서 바로 요셉은 하나님을 바라보게 되고 하나님의 말씀 안에서 단련되고, 그렇게 단련된 요셉이 이제 하나님의 때가 되어 말씀이 응하게 되는, 말씀이 이루어지는 때가 되자 이제 하나님이 바로 이 애굽의 바로 왕을 사람을 보내서 요셉을 그 감옥에서 석방하게 했고, 그러면서 이 바로의 꿈을 다 해석하게 하면서 이 요셉을 애굽의 총리의 자리에 앉히게 되고, 그래서 그 백성의 통치자가 그를 자유롭게 하였다라는 것처럼 애굽의 바로 왕이 보디발의 집에 갇혀 있었던, 감옥에 갇혀 있었던 이 요셉을 그가 석방하여 자유롭게 만들어주고, 그리고 바로 이 애굽의 왕 바로 왕의 그 모든 백성들의 주관자가 되게 하고, 모든 소유를 관리하게 하고, 나라의 모든 것들을 그 뜻대로 모든 신하들까지 다스리게 하고, 요셉의 지혜로 모든 것들을 다스리며 그들에게 교훈을 주도록 이렇게 애굽의 왕이 요셉을 그렇게 자유롭게 하고 그를 높은 주관자로 삼으셨다. 이런 모든 것들이 하나님께서 말씀을 응하시는, 말씀이 이루어지게 할 때에 이런 모든 역사가 이루어졌다고 말씀하는 겁니다. 그러므로 오늘 우리는 이 십구 절의 말씀을 복음으로 받아서 이 말씀처럼 하나님의 말씀이 내 삶 속에 이루어지기를 원합니다. 그 말씀이 이루어질 때까지 날마다 말씀 안에서 내 마음 심령이 단련되게 해주십시오. 늘 이렇게 기도하는 삶이 되어야겠습니다. 말씀 안에서 단련되고 인생에서 겪어야 할 많은 현실의 어려움들 때문에 또 그 속에서도 마음의 믿음으로 기도하면서 단련되고, 이렇게 우리가 단련되고 또 단련되어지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통해서 더 큰 일을 이루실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의 일을 감당하는 것은 강한 자, 힘이 있는 자, 하나님 안에서 능력을 가진 자가 그 모든 것들을 감당하게 될 겁니다. 왜냐하면 세상에 이 죄악 많은 곳에서 하나님의 말씀으로 단련되지 않으면 그런 모든 것들을 믿음의 힘으로 이겨나갈 수 없기 때문입니다. 그러니 단련이라고 하는 이 표현처럼 결국 우리를 강하게 만드시는 하나님의 손길이 있음을 우리가 잊지 말아야겠습니다. 단련이라고 하는 이 말을 사전에 보면 이렇게 풀이가 되어 있습니다. 쇠붙이를 불에 달군 후 두드려서 단단하게 함. 이게 단련입니다. 우리가 잘 알듯이, 알듯이 대장장이가 그 쇠를 불 속에 집어넣어 풀무불 속에서 뻘겋게 달궈진 쇠를 자기가 원하는 모양으로 계속 두들기면서 다시 찬물에 집어넣었다가 또 불 속에 집어넣어서 불 속에서 그것을 달군 후에 또다시 두들기고 두들겨서 그것을 자기의 용도에 맞게 칼도 만들고 호미도 만들고 여러 가지 도구들을 만들 때 이것들이 계속해서 그 풀무불 속에서 그 쇠붙이가 달구어지고 두들겨지고 이러는 과정을 속에서 단련이 되는 건데, 이래야 단단해지고 이래야 강해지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인생의 삶에서 우리가 겪어내야 하는 많은 것들을 나를 단련시키시는 하나님의 손길이다 라고 여기면서 언제나 그 속에서 믿음 잃지 아니하고 더욱더 믿음 안에서 말씀 붙잡고 말씀으로 인해서 하나님의 약속을 찾고 그 약속을 의지하면서 그 말씀이 소망이 되고 그러면서 잘 견디고 이김으로 말미암아 단단해진 우리의 이 믿음과 우리의 삶을 통해서 하나님의 나라가 이 땅에 펼쳐지는, 하나님께서 나를 통해서 하나님의 구원 역사를 이루시는 그런 하나님 앞에서 기름 부은 자요 하나님의 선지자 같은 그러한 삶을 살아갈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는 모두가 다 왕 같은 제사장이라 라고 베드로 사도가 서신에서 말씀한 것처럼 우리는 왕 같은 제사장이다. 또 동시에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맡은 자요, 그 말씀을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말씀을 전하는 자가 되라 하시니, 이게 바로 선지자의 사명을 우리에게 주시는 겁니다. 왕같이 모든 것들을 다스리는 자가 되어서 먼저 나 자신을 잘 다스릴 줄 알아야겠고, 또 많은 사람들을 진리 안에서 우리가 참 바른 선한 삶을, 의로운 삶을 보이면서 사람들에게 선한 영향을 미치는 것이, 이것이 왕 같은 사명을 가지고 사는 것일 겁니다. 제사장의 사명을 받았으니 언제나 하나님 앞에 중보하며 기도하면서 내 주변에 있는 사람들이 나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은혜를 얻도록 언제나 제사장의 사명으로 중보하는, 중보기도하고 그들을 축복하고 그러한 삶을 우리가 살아야겠습니다. 선지자의 사명을 받았으니 하나님의 말씀을 받으면 그 말씀 속에서 복음을 발견하고 그 복음을 사람들에게 자꾸 자꾸 전달해주는 그런 사명을 가지고 사는 것, 이게 선지자의 삶입니다. 이게 바로 오늘 본문에서 십오 절에 말씀하는 것처럼 나의 기름 부음 받은 자, 내가 기름 부은 자, 바로 우리가 하나님께서 기름 부은 자임을 잊지 말아야겠습니다. 그래서 이 아침 우리의 마음에 기도합니다. 하나님, 하나님께서 기름 부은 자, 바로 나를 택하셨으니 내가 왕 같은 사명, 또 제사장의 사명, 선지자의 사명을 잘 감당하게 해주십시오. 이것이 우리의 마음의 기도가 되어 주의 말씀이 나를 더욱더 단련함으로 내가 믿음 안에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고 하나님 나에게 주신 사명을 감당하는 삶이 되게 해주십시오. 이것이 우리의 간절한 기도가 되기를 축원합니다. 마지막 이십삼 절 말씀에 보면 이에 이스라엘이 애굽에 들어가미요 야곱이 함의 땅에 나그네가 되었도다. 이렇게 가뭄으로 말미암아 그들의 그 양식이 다 끊어짐으로 인해서 이제 그 양식이 있다고 소문이 난 애굽 땅에 아들들을 보내게 되고, 거기서 이제 우여곡절 끝에 그 요셉이 잃어버렸고 또 죽은 줄 알았던 요셉이 애굽의 총리가 되어 있다는 사실을 이제 알게 된 후에 요셉의 청함을 받아서 바로 이스라엘 야곱의 그 하나님께로부터 축복받으면서 얍복강에서 얻었던 이름, 그 이스라엘이 야곱의 온 식구들이 애굽에 들어가게 됐다. 이것은 야곱이 함의 땅, 이 함이라고 하는 것은 노아의 세 아들 중에 노아로부터 책망받고 저주받았던 그 함, 그 함의 자손들이 유업으로 얻었던 그 땅, 저 애굽 땅, 저 아프리카 땅, 그 함의 땅 애굽에 야곱이 나그네가 되어서 그 땅에 들어가게 됐다. 그러나 그 땅에 들어갔던 그 우리 조상들이 바로 그 애굽 땅에서 사백 년 고난의 세월을 살고 난 후에 아브라함께, 아브라함에게 하나님이 말씀하신 것처럼 너희들이 그 땅에서 사백 년을 보내고 난 다음에 이 땅으로 돌아오겠다고 아브라함에게 말씀하셨던 그 말씀이 그대로 이루어지는 과정을 이제 내일 이어지는 이십사 절 이하의 말씀에서 말씀하게 될 것입니다. 자, 그래서 오늘 본문의 말씀을 우리가 묵상하면서 무엇보다 하나님께서 나그네 같은 이 이스라엘의 족장들 아브라함, 이삭과 야곱, 그들의 나그네 인생을 하나님이 홀로 두지 않으시고 언제나 나그네 같이 정처 없이 떠돌아다니는 그런 삶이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항상 하나님은 그들과 함께 계셨다는 것, 또 그들의 인생 가운데 여기 십육 절의 말씀처럼 양식이 다 끊어지는 것처럼 우리가 살아갈 삶의 모든 것들이 끊어진다 할지라도 하나님께서 요셉을 앞서 보내셔서 준비하고 예비하시는 것처럼 하나님이 오늘 우리의 삶에도 내 삶에 끊어진 모든 것들이 아무리 절망적인 상황이라 할지라도 하나님께서 우리보다 앞서 준비하시고 예비하셔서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의 말씀 안에서 단련되도록 만드실 줄로 믿습니다. 그러므로 항상 예배 중심의 삶을 통해서 말씀 속에서 단련됨으로 우리의 인생의 모든 삶이 하나님께서 우리를 기름 부으신 그대로 왕으로서, 제사장으로서, 선지자로서의 사명을 잘 감당하는 그런 믿음의 삶이 되어지기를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기도하고 말씀대로 이루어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자비로우신 아버지 하나님, 말씀이 응하여 그 말씀대로 되어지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말씀으로 인해 우리를 단련시키사 우리로 하여금 왕 같은 자로, 제사장같이, 선지자와 같이 그 사명 감당하는 우리 성도들 되게 해 주옵소서. 그리하여 우리 성도들로 말미암아 우리 주변 사람들이 선한 영향을 받을 뿐만 아니라 우리 주변 사람들이 우리가 선포하는 축복대로 복을 얻는 삶을 살고 우리가 전하여 주고 전달해 주는 하나님의 복음의 말씀을 받으면서 저들이 하나님 만나는 은혜가 있게 해주시고 하나님께로 나아가는 축복된 길을 걷게 해 주옵소서. 간절히 원하오니 나그네 같은 인생의 삶이지만 항상 하나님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 그 나그네 인생들과 함께 하시고 그들을 인도하신 것처럼 우리 인생도 그렇게 인도해 주옵소서. 태산을 넘어가야 하는 것 같고 험한 골짜기를 지나가야 하는 것 같지만 그러나 여전히 빛 가운데로 나아갈 수 있음은 주님이 우리와 함께 계심으로 그 길이 평강의 길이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의 모든 인생 여정 하나님 그렇게 인도해 주옵소서. 모든 것을 주님께 의탁하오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극진하신 사랑과 성령의 교통하심이 나그네 같은 인생이지만 우리를 기름 부으사 왕같이 제사장같이 선지자같이 그 사명 가지고 감당하며 삶으로 오직 말씀에 단련된 우리를 마음껏 사용하실 하나님을 찬미하며 기대하며 간절한 마음으로 기도하는 머리 숙인 귀한 성도들 위에와 저들 가정과 온 가족들 위에 영원토록 함께 하시길 축원하옵나이다. 아멘.